자, 여러분들, 어, 한 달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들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돼지띠 팔월달 여러분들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서른 살의 을해생 돼지띠 있고요. 그 다음에 마흔두 살의 계해생 돼지띠, 그 다음에 쉰네 살의 신해생, 그 다음에 예순여섯 살의 우리 기해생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일단은 서른 살 을해생 돼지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쭉 이제 신령님한테 여쭤보고 딱 풀어냈는데, 금전적으로 되게 힘들었던 분들이 되게 많았을 것으로 사료가 돼요. 근데 지금부터 팔월 달부터는 여러분들 금전적인 것들이 이제 풀려나가는 시기, 풀리면서 여러분들이 뭔지 모르게, 어, 조금 홀가분한, 아우, 내가 그동안 너무 많이 힘들었는데, 아우, 정말 <coughs> 죄송합니다. 힘들었는데 이제는 내가 뭔가 좀 풀려나간다. 그래서 팔월 달에는 약간 숨통이 좀 트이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직장 내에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너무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팔월 달에는 여러분들 더 좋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좀 부진부진하죠. 지금 나라 경제가 힘들기 때문에. 근데 사업하시는 분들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어, 제가 저번 시간, 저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금전적으로 힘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다 좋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어려울 때일수록 견뎌라라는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팔월 달에는 그런 힘들었던 부분이 풀린다라고 하시니까 좀 기대를 해보시는 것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다음으로는 마흔두 살의 계해생입니다. 자, 금전운부터 먼저 볼게요. 금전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사업하거나, 근데 사업이 약간 힘들 수가 있어요. 금전은 괜찮은데 사업적인 면모에서 약간 마이너스가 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안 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두 발로 뛰어다니셔야 돼요. 영, 영업을 하면서 사업을 하셔야 돼요, 팔월 달에는. 그래서 우리 마흔두 살 나는 계해생분들은 금전적으로는 무난합니다. 하지만 사업적인 면모에서 약간 조금 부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돈을 잃는 건 아니에요. 그냥 부진만 한 거예요. 왜?
뭐 이번 달은 뭐 장사가 잘 되는 달도 있고 다음 달은 못 되는 달도 있고 이게 기복이잖아요. 쉽게 얘기하면은. 근데 팔월 달에는 안 된다라는 게 아니라 약간 조금 이렇게 좀 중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빛을 발할 수 있다. 빛을 발하는 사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귀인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귀인의 도움이 들어와서 여러분들한테 뭔지 모르게 어, 좋은 행복감을 줄 수 있고, 그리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집에 경조사가 있어서 좋은 일이 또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우리 마흔두 살 계해생 나시는 분들은 한번 기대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쉰네 살의 신해생입니다. 금전적으로 이분들도 조금 많이 힘드셨어요. 하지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금전적인 면모에서 여러분들 팔월 달에는 더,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 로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쉰네 살 되시는 우리 신해생 여러분들은 액마기를 친다든지 내가 뭔가 좀 수가 사납다든지 이러신 분들은 가까운 선생님을 찾아가서 액마기를 좀 풀고 넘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좀 힘들 수가 있었었어요. 그래서 내가 액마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구타라 소리가 아니에요. 액마기 치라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사업에도 여러분들, 어, 팔월 달에 운수 대통입니다. 네, 이제 계속 매출이 올라가면서 그동안 안 풀렸던 일들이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근데 한 가지 다만 조심해야 될 거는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 나이 때는 건강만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면은 여러분들 쉰네 살 나시는 우리 신해생 데이트 분들은 여러분들 괜찮을 걸로 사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예순여섯 살 기해생입니다. 이분들은요, 건강을 특히나 조심해야 된다라고, 금전은 괜찮아요. 금전은 괜찮은데 건강을 특히나 조심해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하고 싶어요. 솔직히 뚝 까놓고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동수 없습니다. 사업하는 거 그냥 그 자리에서 머물러서 계속 사업하세요. 다른 쪽으로 괜히 사업장 이동했다가 괜히 폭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 자리를 조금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순여섯 살 지금도 뭔가를 일, 일을 많이 할 나이시죠. 요즘은 뭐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하지만은 금전적인 면모에서도 어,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건강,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까지 여러분들 돼지띠 팔월달 운세를 한번 봐드렸는데요. 어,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